안녕하세요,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그웻이라는 브랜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신상품 세 가지를 들고 나와봤는데요. 마그웻이라는 브랜드는 국내에서 생산되는 각종 세차 관련 용품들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어떠한 신제품들이 나왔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크랩 휠 미트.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킹크랩, 랍스터, 양념게장, 밥도둑. 제품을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의 집게발을 연상시키는 그립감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휠에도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요. 어떠한 휠이든 손이 들어가는 곳이라면 휠 안쪽까지 세정이 가능한 그런 디자인으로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으로는 펭귄 인테리어 미트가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남극에 살고 있는 펭귄을 연상시키는 벙어리 장갑형의 디자인인데요. 휠 미트도 그렇지만 펭귄 인테리어 미트도 딱 맞는 핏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세정을 하실 때는 이쪽 면으로 닦아주시고 뒤집어서 세정한 면을 닦아내거나 드레싱을 하실 때 이쪽 면을 쓸 수 있는 two in one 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으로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휠 패드입니다. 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부드러우면서도 탄성이 또 있는 굉장히 촘촘하게 아주 고착된 오염물들을 싹 긁어낼 수 있을 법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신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시는 것처럼 휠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 딱 봐도 고착이 엄청 심하죠. 이런 오염물들이 과연 제거가 될지 미리 제가 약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휠에 가볍게 분사를 해줄 텐데요. 먼저 장갑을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휠 미트를 낍니다. 휠 겉에 표면을 부드럽게 먼저 문질러 주시고 손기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쥐고 주먹, 오! 만지는 대로 지금 때가 다 빠지고 있어요. 제가 보이진 않지만 이 뒤에 오염물이 상당한 것 같아요. 뒷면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문지른 다음 보시면, 야, 안쪽 면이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어이구 이거 어이구 때국물 보십니까? 자, 이쯤 하고 휠 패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패드를 쥐고 휠에 틈틈이 세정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바깥면까지 세정이 가능합니다. 이 휠 패드가 정말 컴팩트한 사이즈에 물도 굉장히 많이 머금죠. 이렇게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쥐고 핸들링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안쪽도 세정 가능하고. 자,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휠 안쪽 내부를 보시면 여전히 오염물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은 이제 림 전용 맘바 브러쉬 같은 걸 이용해서 세정을 해 주셔야 되고, 고압수 한번 가시죠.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결과물을 보면 확실히 이제 제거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제품 펭귄 인테리어 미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펭귄 인테리어 미트를 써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어 트림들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가죽과 플라스틱 부분에 이런 오염물들을 어떻게 제거 가능한지 두 가지 다른 면을 이용해서 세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정에 사용될 제품은 스팽글 인테리어 클렌징 폼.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그냥.
이 소리와 느낌이 클리닝이 되는 느낌이 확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닦아내 주신 다음 마이크로파이버 극세사면을 사용을 해서 약재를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얼룩이 다 졌습니다. 이런 가죽 표면에도 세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정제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신 다음 마이크로파이버 부드러운 면으로 약재를 닦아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런 하이 글로시 부분에는 부드러운 마이크로파이버 면을 이용해서 가볍게 닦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닦으면서 놀 것 같은데 굉장히 핏이 좋습니다. 밀림도 없고, 단점이라면 손이 좀 크신 분들한테는 좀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오히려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신제품 모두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마그웻이라는 브랜드에서 신제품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신제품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양한 브랜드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되는 대로 저희가 재빠르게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좀 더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박스.